너무 무섭다고 <laughs> 생각해요. 왜냐하면 멕시코에서는 그런 것을 전혀 안 해요. 전혀 안 해요. 한국도 센 것 같다고 <laughs> 생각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멕시코에서 온 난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에 오기 전에 너무 빠르게 발달하고 있는 나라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한국에 왔더니 진짜 그렇다고 생각해요. 뿐만 아니라 한국 사람들이 너무 빨리빨리 하는 것 같다고 생각했었는데 진짜 그래요. 저도 원래 멕시코에서 급한 성격인 사람인데 한국에서 저도 느려요, 사실. <laughs> 그래서 한국은 너무 발견한 나라, 안전한 나라 그런 이미지 있었어요. 어, 세대에 달라요. 예를 들면 한국에 오기 전에 멕시코에서 한국어 배우고 있는 친구들이 젊은 한국인들이 미모에 대해 신경 많이 쓰고 있다고 하던데요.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 경우에는 외국인들은 좋아하지 않다고 많이 들었어요. 학교에서 멕시코 친구들이랑 한국어를 공부하면서 그런 걸 많이 듣고 왔어요. <laughs> 너무 너무 친절해요. <laughs> 한국 할아버지 할머니께서는 제일 친절하다고 생각해요. 어떤 날에는 다른 외국인 친구들이랑 공원에서 그냥 여기저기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떤 할아버지 만나게 됐는데 너무 걱정하고 있었어요. 우리한테 오시고 그렇게 고민하고 있었어요. 근데 할아버지 오셨고 어? 어디서 왔어? 그래서 저희 다 설명해드렸고 와, 너무 고맙다. 우리 말 배우게 됐으니까 너무 고맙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할아버지 할머니 만날 때마다 항상 같은 일이 생겨요. 항상 뭐 할아버지 할머니들이랑 쉽게 지낼 수 있어요. 일단 한국어에 대해 놀라시고 그리고 제 전공 때문에도 <laughs> 어? 국악이라고? 그런 반응 항상 받고 있어요. 항상 한국에 왜 왔냐고 물어보시고 어디서 공부하냐고 뭘 전공하냐고 아 저는 한예종에서 경기민요를 전공하고 있다고 하자마자 경기민요? 와 얼씨구 너무 좋다 <laughs> 그런 반응 많이 받아요. 저도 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한국에 오기 전에 한국 경우에는 단일 민족이라고 생각했으니까 외국인들이 정통 것을 배우고 알려주는 것을 아마 한국 사람들한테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으니까. 그런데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제가 이렇게 국악을 좋아하는 것을 너무 좋아하셔서 저도 너무 고맙다고 <laughs> 생각해요. 노래할 때 한국 사람처럼 부르고 싶어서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한국 사람들이 너무 놀라요. 국악은 원래 쉬운 것이 아니잖아요. 외국인이 있기 때문에 국악을 배우는 것을 항상 또 너무 고맙다고 하고 국악 매력을 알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신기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연할 때 많은 사람들이 추임새 해주실 때 제일 좋아요. 저는 학생이기 때문에 한국에서 혼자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항상 아 이거 가져가, 이거 먹어라. <laughs> 어떤 날에는 추석이었어요. 할머니께서 송편도 주셨고 파전도 주셨어요. 그래서 <laughs> 우리 고향은 너무 먼데 이렇게 한국 할아버지 할머니 마음을 통해서 외롭지 않고 고향 너무 그리워도 계속 한국에서 살 수 있다고 생각해요. <laughs> 할아버지 할머니 정 덕분에. <laughs> 같이 갈 외국인 친구 없어가지고 항상 혼자 갔어요. 제 옆에 앉아 계셨던 사람들이 다 한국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저를 쳐다보고 외국인인데 노래 알고 있는 것 같아? 왜냐면 제가 항상 이렇게 박수 치면서 노래하고 추임새도 하고 얼씨구 좋다. 그래서 항상 어? 혼자 왔어? 왜 혼자 왔어? 이걸 어떻게 알아? 한국 젊은 사람들도 이제 국악에 관심이 없다고 많이 하시고 제가 외국인이지만 국악을 너무 좋아해서 항상 너무 고맙다고 하시는데요. 일단 너무 재밌다고 생각해요. 전통 공연 경우에는 마음에 너무 들어요. 소리꾼을 응원하기 위한 말하는 것을 너무 신기하다고 생각해요. 멕시코에서 비슷한 거 있기는 있는데 완전 달라요. 어떤 친구가 추임새 하기 좀 어렵다고 했었는데 뭐 사실 잘 비교하면 케이팝에서도 추임새 <laughs> 비슷한 거 있잖아요. 아이돌 노래하고 춤추면서 이렇게 팬들이 이름 부르고 국악 경우에는 그냥 추임새 계속 하시고 그리고 말림도 하시고 너무 신기하다고 생각해요. 제 생각에는 한국 관객들, 멕시코 관객들이 열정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한국 사람들이 나이 많아도 힘이 너무 많다고 <laughs> 생각해요. 공연 보러 가시거나 뭐 등산하러 가시거나 많은 활동을 하기 때문에 너무 무섭다고 <laughs> 생각해요. 왜냐하면 멕시코에서는 그런 것을 전혀 안 해요. 전혀 안 해요. 한국 할아버지 할머니 힘이 조금 더 센 것 같다고 <laughs> 생각해요. 오기 전에 그렇게 많은 친구들이 항상 한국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외국인들을 싫어한다고 많이 했었잖아요. 근데 한국에 왔더니 진짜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요. 편견이라고 <laughs> 생각해요. 많은 제 친구들이 한국 어떤 나라인지 경험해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편견을 또 쉽게 버릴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할아버지 할머니 덕분에 한국 문화를 조금 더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저에 대해 관심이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